어, 여기도 밀란이 있었네요. 옛날에 없었는데. 술 마시면 안 되고, 마약하면 안 되고, 아, 뭐 저런 것까지 노골적으로 적어놨네. No noise, 노래 불러도 안 되고, 자전거 타면 안 되고. 아, 되게 재밌네요. 아, 골치 아프다. 이게 원래 옛날에는 여기 지금 호숫가 쪽으로, 호수가 쪽으로 이렇게 앉는 의자가 있고 큰 우산이 파라솔 같은 파라솔이 있으면서 호숫가 쪽을 볼 수 있게끔 의자들이 쫙 있었거든요. 뭐 한, 한 삼십 미터마다 하나씩? 그때 이제, 아니, 그러면은 이제 연인들이 그 우산 있는, 파라솔 있는 의자에 앉아 가지고 또 자기들이 가지고 온 우산으로 이제 뒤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못 보이게끔 가려요. 그래가지고 몰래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안 보이게끔 그렇게 숨어 가지고 뭐 손도 잡고 같이 공부도 하고 그랬죠. 근데 지금은 그게 이제 전부 다 없어져 버려 가지고 좀 아쉽네요.
여기 시내 중심에 있는 호수다 보니까 미얀마 국가대표들 요 안에서 요트? 보트인가? 그거 여기서 훈련하더라고요. 카, 아, 카약이라 그래야 되나? 저기 지금 구름 하얗게 보이는 그 밑에쯤에 아마 그 카약 같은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 뭐 아시안 게임이나 그런 경기 있을 때 되면은 여기 선수들이 이 호수에서 그 카약 연습하는 거를 종종 봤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미얀마 사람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뭐 휴일이나 시간이 남을 때 할 수 있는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공원들에 연인들끼리 많이 오고, 밀리, 거짓말쟁이, 여자들끼리도 오구만, 이상한 남자애들끼리도 오고, 그러니까 여자애들끼리도 사진 찍으러 오고 남자애들끼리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친구들끼리 여러 명이서 같이 오는 팀들도 보이고요. 저기처럼 이제 보도블럭이 잘 돼 있으니까 운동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고요. 야, 근데 까마귀 얘네들은 뭐 먹을 거 있다고 얘들이 주위에 맴돌고 있지? 어, 이놈들 진짜 뭐 저기 뭘 까자부스러기 같은 걸 놔두고 갔나 봐요. 와, 대단하다. 옛날에 한국에 까마귀가 정력에 좋다 그러지 않았었나요? 어, 씨, 여기 있는 까마귀. 미얀마 사람들한테 까마귀가 정력에 좋다 그러면은 한 마리도 안 남아날 텐데. 여자애들끼리도 와서 사진 찍는 애들 많네.
오, 무서운 놈들. 얘네들이 더워서 이 입을 벌리고 있나. 아까 그 표지판에 자전거 타지 말라 했는데, 하여튼 꼭 어디 가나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. 쟤네들은, 저기 저분들은 가족들끼리 왔나 보다. 참. 여기도 술 먹지 말았는데, 오, 또 저런 것까지 노골적으로 하지 말라고 또 붙여놓은 게 참 되게 또 새롭네요. 얼마나 하는 사람이 많았으면 <laughs> 저런 걸 다 써붙여놨을까. <laughs> 하여튼 재밌는 나라입니다. 야, 미얀마 시내 아니고 신호, 건널목에 신호등 있는 거 처음 봅니다. 저게 십오 년 전부터, 야, 저기에 건널목이, 건널목을 만들어주던, 육교를 만들어주던 그렇게 원했었는데, 저쪽에 보시면은 육교는 하도 저쪽 반대편에서 여기 공원을 오려고 사람들이 무단횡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육교는 한 십 년 전에 만든 것 같더라고요. 보시면은 저쪽 지금 롯데리아 왼쪽 편으로 지금 저 차들 나오는 저기 저 안쪽에 어 일반 민간 아파트들이 되게 많거든요. 새벽 한 다섯 시 정도 되니까 저 안쪽에 사는 사람들이 여기 인야호수 여기 와가지고 운동도 하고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면은 전부 다 예전에는 건널목이 없었, 없었거든요. 아니 뭐 신호등을 떠나서 건널목 자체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전부 다 무단으로 건너오다 보니까 가끔씩 뭐 인명 사고가 있었거든요. 야, 근데 지금 건널목 생긴 거 보니까 속이 시원하네요. 참.
저분들은 살짝만 출연시킬까? 아, 저 이상한 커플, 나이 조금 드신 커플 두 분이, 어, 저긴 그늘인가 보다. 아, 그늘에 몰래 앉아가 데이트하고 계시네. 음, 그냥 잠깐 산책하고, 저기 저분들은 배드민턴 치고 계시고, 예전에는 저쪽 건너편에 약간 저 지붕에 갈색 지붕으로 되어 있는 저게 세도나 호텔이거든요. 저 세도나 호텔 건물밖에 없었어요. 근데 지금 저쪽 뒤쪽으로 말리아 호텔이랑 또 베트남에서 투자한 건물들, 그리고 또 새로 짓는 것들도 있고, 그래도 뭐, 뭐 좀 천천히 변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미얀마가 이제 뭐 고층 건물들도 더 많이 생기고 뭐 점점 발전을 하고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저 왼쪽에 보이는 게 롯데 호텔, 아마 저기가 레지던스, 왼쪽에 지금 저 높은 게 레지던스 건물이고요. 여기 앞에 지금 깐따야라고 하는 저 빨간색 건물 때문에 저 뒤에 지금 호텔 동이 안 보이는데, 와, 너무 더워서 여기까지만 찍고 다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천천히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네요. 와, 왔다 갔다 몇 번 하면 운동하기는 좋겠네요. 경치도 좋고 사람들도 구경도 하고, 뭐 운동하기는 최적의 장소네요. 어, 그러는 순간 운동하는 분 같네요. 뭐야? 아, 수도는 없고 물로 퍼가지고 씻어야 되네요. 어, 저기 연인들 있다. 왼쪽에. 어, 저놈들 너무 가까운데 땀띠 나겠다. 예전에 저 앞쪽에 있는 큰 나무 저기에서 낚시를 했거든요. 어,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. 어, 십 년도 더 됐어요. 어, 이렇게 반대편에서 풍경이 훨씬 더 멋지네요. 아, 근데 까마귀 때문에 너무 시끄럽다.
어, 보이시죠? 이상한 고기들이 막 돌아다녀요. 어, 저기 너무 많은데? 예전에 여기서 낚시를 했었죠.
你ကျွေးဖို့လေထိုင်ဒီမှာထိုင်နားတော့လို့
여기서 줄낚시 같은 거 저쪽으로 던져가지고 역돔이죠. 틸라피아가 잡히더라고요.
ထိုင်ထိုင်ဒီမှာထိုင် အဲထိုင်ထိုင်သူကားတဲ့လို့မင်းတို့လည်းစားပြီးငါတို့တဟင်းကွက်အဲသုံးကောင်လောက်ဆိုရပြီရပြီဒီပေါက်လာဒီပေါက်လာ
어, 뭐가 좀 큰 고기가 왔나 보다.
ဘုရားကျော်အဲ့အဲ့ငါငါချွေမို့အသိငါငါနေကြိုက်ငါပြောနားမဝဲလို့ နားမတော့အနေကအကြီးစားတော့သူတို့ဘလို့စားလို့ရတကောင်မှတော့မလို့
야, 이 시간에 이렇게 이런 장면이 나올 줄은 몰랐네.
ဟောမရှိဘယ်ရောက်သွားလဲဟိုဘက်မှာတော့ရှိမှာဖဟိုဘက်မှာတော့ရှိမှာဖ
풍경은 좋은데 너무 까마귀들이 너무 시끄럽네. 나무는 작지만은 요 앞에 지금 길쭉하게 가늘게 올라가는 게 이게 티크예요. 요 정도 굵기면 한 십 년? 좀 약간 저 굵은 것들 중간에 좀 큰 거 있죠. 저것들이 한 십 년 정도는 된 것 같네요. 또 작은 거 이런 것들은 뭐 한 일, 이 년 밖에 안 된 거고요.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이게 흙만 좋으면은 티크가 금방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. 하긴 뭐 금방 자란다 하더라도 이게 목재로 쓰려면은 뭐 최소 삼십 년에서 한 오십 년 정도는 돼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